네, 반갑습니다. 강승주의 급등 타이밍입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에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정보들과 그 수혜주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과 댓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먼저 부탁드리고요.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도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는 차세대 제약바이오 섹터에 있어서 세계 최고의 기술력이 기대가 되고 있는 이 기업 투자 포인트들 그리고 종목들까지 체크를 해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트럼프 정부가 에이아이 행정명령을 폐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어, 미국 기업의 에이아이 리더십 확보에 전념을 하고 있겠는데, 이 의료 분야에 있어서도 에이아이 침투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의료 분야가 에이아이가 적용이 되게 되는, 선제적으로 적용이 되게 되는 주요 분야 중에 하나로서 주목을 하고 있어야 되겠죠. 진단의학 분야를 특히나 주목을 해야 되겠는데, 그러니까 어떤 질병에 걸렸다, 아니면은 이 질병 가능성이 지금 몇 퍼센트 정도 된다, 상세하게 이 진단을 하는 분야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이 진단의학 분야가 가장 빠르게 의료 분야에 있어서 에이아이로 대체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미 의료 에이아이 분야에 있어가지고 영상의학 전문가의 정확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글로벌 빅테크들 같은 경우도 선점 계획인 어, 그런 상황이겠고, 의료 에이아이 시장이 이천삼십오 년 구백조 원으로 전망이 되게 되면서 현재 구, 규모보다 이십 배 이상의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겠습니다. 첨단 의료의 혁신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과 동시에 바이든 정부의 에이아이 행정명령을 폐기했어요. 그러니까 바이든 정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에이아이가 얼마나 파급 효과를 낼 수 있을지 모른다. 그러니까 마치 공상영화에서 나오게 되는 것처럼 에이아이, 컴퓨터, 로봇들이 인류의, 인류를 지배를 할 수도 있는 그런 위험이지 않겠습니까? 불확실성이니까 결국에. 그리고 이제 이런 에이아이가 인류의 그런 어떤 부분들, 뭐 예를 들어 대통령 선거라고 하던가 아니면은 금융 보안 시스템 이런 것들을 다 부셔버릴 수도 있는 그런 위기이기 때문에 에이아이 형, 행정명령을 통해 가지고 기존 산업을 보호를 하게 되면서 에이아이의 선별적인 개발을 위한 그런 행정명령이었습니다. 근데 트럼프가 이거를 이제 없애버렸죠.
에이아이 개발 기업이 정부의 에이아이 안전성 테스트 결과를 의무적으로 보고를 해야 되는 조치가 이 행정명령에 포함이 되어 있었죠. 지금 미국이 글로벌 에이아이 리더십을 얻기 위한 이 장벽을 제거를 하는 게, 어, 이 폐기의 주요 목적이었겠고요. 그러면서 의료 분야 쪽으로 에이아이 침투가 가속화되고 있다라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겠습니다. 에이아이라고 하는 거는 헬스케어에 대한 새로운 접근 방식을 제공을 하게 되고요. 이 제약산업의 혁신에 대한, 혁신에 대한 잠재력이 점차 커지고 있는 상황이겠습니다. 영상의학 그리고 혈액이나 유전자 분석을 통한 질병 진단 의학 분야가 가장 빠르게 에이아이의 침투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겠고, 진단 검사 그리고 스캔 에이아이 분석 같은 그런 부분에 따라서 맞춤형으로서 환자마다 암이나 아니면은 희귀 질환에 대한 그런 치료법을 가장 확률 높게 어떤 치료법을 결정을 하게 될 것이냐, 약물을 쓰게 될 것이냐, 아니면 절제요법들을 쓰게 될 것이냐, 약물 중에서도 어떤 의약품들을 써야 될 것이냐, 이런 것들을 결정을 하는데 에이아이가 이제 활용이 되게 된다. 지금 특히나 영상의학 분야에 있어서 진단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어, 십 년 가까이 이제 뭐 십 년 이상이 될 수도 있겠고요. 어, 수, 수련을 한 전문의의, 영상의학과 전문의의 판독 정확도를 뛰어넘는 그런 상황이겠고, 그리고 이제 영상의학 진단 같은 경우는 최근에 정확도가 백 퍼센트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어, 지금 이제 시니어 전문의, 전문의가 대-, 시-, 십몇 년 동안 공부를 하고 나가지고 전문의를 따고 나서 또 몇십 년 동안 그 분야에서 전문가로서 일을 해오고 있는 이 시니어 전문의와 비교를 해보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여전히 시니어 전문의 쪽에서, 어, 지금 이제 어, 우수합니다. 여전히 우수한데 이 전 세계 시니어 전문의가 많지가 않아요. 그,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전 세계 의료 분야 같은 경우는 만성적으로 인력 부족에 시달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이 주니어 영상의학과 전문의가 영상의학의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게 된다라고 하면은 시니어 전문의의 그런 생산력에 동등한 수준의 진단에 가능해지게 된다. 그러면은 이런 분야에 있어서 엄청난 혁신이 일어나게 되면서, 어, 환자를 그런 도와줄 수가 있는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도 많아지게 될 수가 있겠고요. 그런 과정에서 병원 같은 경우도 뭐 돈을 벌 수가 있겠고, 환자를 또 빠르게 빠르게 이제, 어, 해소를 시키게 되면서 돈을 더 많이 벌어줄 수가 있겠죠.
세계 최고 갑부로 불리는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뭐 테슬라가 전 세계 시가총액 최고의 기업은 아니겠지만 어, 지분 같은 경우는 일론 머스크가 상당히 많죠. 그러다 보니까 세계 최고 기업인 젠슨 황과 비교를 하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일론 머스크는 이제 비상장 기업들 같은 경우도 있다 보니까 세계 최고 갑부는 일론 머스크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제 엑스에이아이를 통해 가지고 세계 최고 수준의 에이아이를 개발을 하고 있어요. 특히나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의료 에이아이 분야의 영향력에 주목을 하고 있게 되는데, 에이아이가 환자를 진단을 하는 시대가 올 것으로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엑스에이아이가 개발을 한 에이아이 시스템인 그록을 통해 가지고 개인 의료 진단을 권장을 하고 있어요. 아직 이 그록이 와, 어, 안정적인 그런 수준은 아니겠지만 지금 이게 뭐가 되느냐, 전 세계의 엑스에이아이 어, 트위터 사용자들의 의료 데이터를 모으게 되면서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서 에이아이 개발을 할 수가 있겠죠. 엑스레이, 씨티, 어, 그리고 이제 엠알아이 같은 이런 의료 정보들을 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일론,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심지어 이 진단 분야뿐만이 아니라 로봇이 몇 년 내에 우수한 외과 의사를 뛰어넘을 것이다. 그러니까 수술 실력이 외과 의사보다 로봇이 더 뛰어날 것이다 라고 지금 언급을 하고 있겠고, 실제로 지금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뉴럴링크라고 이제 뇌에다가 칩을 박아가지고 뭐 하지 마비 환자라고 하던가 아니면은 식물인간 그런 이제 상태인 환자들에게 칩을 박아가지고 생각만으로 어떤 이제 컴퓨터를 입력을 하게 되는 그런 이제 프로젝트들을 추진을 하고 있겠죠. 이게 뇌에다가 박는 거이기 때문에 사람 손으로 정확하게 이게 탑재가 어려울 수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미세한 작업들이 필요해요. 실제로 그런 것들을 뉴럴링크의 로봇을 개발을 해가지고 어 지금 이제 처치를 하고 있겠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겠고, 나아가서 지금 이제 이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수술 로봇까지 개발할 것이다 라는 부분들까지 이제 어 시사를 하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지금 글로벌 빅테크로서 에이아이의 새 동, 성장 동력으로 헬스케어 분야의 기술을 다각도로 확장을 하고 있겠습니다. 그래서 의료 진단이라고 하던가 로봇 수술, 그리고 디지털 헬스케어, 신약 개발하는 플랫폼 같은 것들을 여러 가지를 지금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의료 에이아이에서 향후 핵심 역할이 부각이 될 수가 있겠고, 에이아이가 의료 산업을 바꿀 것이다 라고 어, 전망을 하고 있겠습니다. 그래서 병원에다가 로봇이나 디지털 트윈을 통해 가지고 새로운 인, 에이아이 인프라를 구축을 하는 핵심으로 삼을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 에이아이 인프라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쪽으로, 그러니까 어, 빅테크 위주로서 이런 것들이 추진이 되는데, 향후 이 병원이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반도체와 이런 에이아이 인프라들이 구축이 되게 되는 핵심으로 성장을 하게 될 수가 있을 정도로 병원에서 이러한 이제 성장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겠다. 헬스케어 쪽에서의 이런 에이아이의 성장 동력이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 있겠다. 엔비디아가 지금 이제 주목을 하고 있겠고요. 지금 그러는 과정에 있어서 이 웨어러블 기기가 역할이 기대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웨어러블 기기가 손목에 차는 시계라고 하던가, 요즘에 이제 삼성전자가 개발한 게 링이죠. 반지를 해가지고 그게 이제 뭐 심전도나 심박수 체크를 하게 되는 그런 이제 웨어러블 기기들이, 그러니까 최근에 아이티 device 개념을 넘어가지고 의료기기 수준으로 발전을 하고 있어요. 단순히 심박수뿐만이 아니라 연속적으로 어, 당뇨 환자들 같은 경우는 혈당 측정이 필수적이죠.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어, 비, 어, 침습적으로 해가지고 매번 피를 뽑아가지고 하는 게 어, 당뇨 환자들에게 좀 굉장히 어, 힘들죠. 어, 이런 것들을 비침습적으로 레이저를 쏴가지고 체내 그런 혈당들을 측정을 하는 기술력들이 개발이 되게 된다라고 하던가, 아니면 이제 심전도 모니터링 뿐만이 아니라 이 웨어러블 기기를 통해 가지고 암 진단까지 가능해지고 있는 어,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최근에 아이티 빅테크 업계에서 제약바이오 기업들과 협력을 해서 웨어러블 기기에다가 주사제를 결합을 하는 시도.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시계를 차게 된다라고 했을 때 이 시계 안에 주사제가 탑재가 될 수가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이 바이오 기업들과 협력을 해서 거기에다가 이제 주사제를 어 지금 이제 할 수가 있는, 그러게 되면은 이제 장기 지속형으로서 뭐 한 한 달이건 뭐 두 달이건 이런 식으로 웨어러블 기기만 어 적당하게 착용을 하고 있게 된다라고 하면은 장기적으로 이런 의약품을 받게 되게 되면서 약효가 좋아질 수가 있겠죠. 최근에 이 웨어러블 기기들이 어 지금 이 매출이 높아지고 있는 부분이 병원입니다. 병원. 병원에서 환자에게, 그러니까 지금 뭐 입원해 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알겠지만 입원을 하게 되면은 입원실에서 이제 침대에 누워가지고 손가락에다가 어 뭐 이런 것들을 끼고 있죠. 이런 기계들을. 그래가지고 이제 뭐 심박수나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하게 되는데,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실시간으로 체크를 해야, 해줘야 되는 고위험의 그런 어 환자들 같은 경우는 어 굉장히 그 환자의 보호자들이 힘들어합니다. 갑자기 새벽에 어떤 비상사태가 일어나게 된다라고 했을 때 몇 분 내에 조치를 받지 않으면은 어 심각한 사태가 펼쳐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이제 뭐 어 밤에 잠도 제대로 보호자들이 자지도 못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힘들다라고 해요. 그리고 이제 뭐 병원에서도 이런 고위험의 환자들을 빠르게 해줄 수가 있게 된다라고 하면은 생존율을 더 높일 수가 있을 텐데, 그래서 병원에서 이제 환자에게 어, 화장실에 갈 때도 끼고 갈 수가 있을 정도로 실시간 안전 입원 모니터링 시스템을 웨어러블 기기를 통해 가지고 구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암 환자, 환자의 현재 이제 이 생체 정보를 파악을 하게 되게 되면서 이걸 실시간으로 현재 어떤 이상 징후 같은 경우도 포착을 하게 되면서 어떤 특정한 상황이 벌어지기 전에 선제적으로 대응을, 대응을 하게 된다라고 하던가, 이런 부분들이 지금 웨어러블 에이아이 같은 경우도 시장이 계속적으로 커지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에이아이는 지금부터 노동의 효율성을 제공을 하는 것을 넘어서 인간의 전문가 역할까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미 전문가인 사람도 전 세계 최고의 석학 수준으로서 전문가의 효율성을 급증시킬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의료업계의 이 첨단 의료의 혁신이 기대가 되고 있는 이런 상황에 있어서 범용 의료 에이아이가 이제 새로운 트렌드로 등극을 하고 있겠다. 범용 에이아이가 지금까지 트렌드였다라고 하면은 의료 분야에 있어서도 범용 의료 에이아이가 전 세계적으로 지금 주목을 받고 있겠다. 앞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전 세계적으로 의료진의 부족 현상이 심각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에이아이의 등장 그리고 발전에 따라서 의료 대란을 끝낼 수가 있게 됩니다. 어, 의, 의사 한 사람당 처리를 할 수가 있는 그런 어, 생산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높아질 수가 있기 때문이겠죠. 의료 에이아이 시장이 십 년 뒤에 구백조 시장으로 전망이 되게 되면서 지금보다 이십 배 이상의 성장 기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첨단 의료의 혁신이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종목들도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쓰리 빌리언입니다. 희귀 질환 유전자 검사 전문 기업이에요. 에이아이 유전체 분석을 통해 가지고 희귀 질환 진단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겠고요. 글로벌 희귀 질환 진단 시장 내에서 독보적인 성장성을 지금 이제 부, 부각을 받고 있겠고요. 일 분기에 이미 매출이 전년 대비해서 두 배 이상이 급증을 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글로벌 빅파마와의 partnering이 추진이 되고 있어요. 최근에 이 신약 개발의 트렌드입니다. 뭔 말이냐? 이제 최근에 유한양행 같은 경우도 어, 세계 일 위 빅파마인 존슨앤존스 쪽하고 협력을 해가지고 렉라자를 상업화, 에프디에이 허가부터 상업화를 하는데 성공을 하게 됐었죠. 근데 존슨앤존스 쪽과 유한양행이 어, 지금 이제 진단기업과 협력을 해가지고 이 렉라자의 어, 그런 이제, 어, 좀 처방률을 높이겠다라고 하는 이제 partnering이 추진이 되겠죠. 그러니까 진단, 이 렉라자에 적합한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그런 환자들을 어, 선별을 하기 위한 그런 진단 검사가 될 수가 있겠고, 이 진단 검사가 나타나게 되면은 렉라자를 처방을 하게 되면 생존 확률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진단 기업들 같은 경우도 매출이 올라가고 렉라자 같은 경우도 이제 매출이 올라가게 되면서 유한양행과 존슨앤존슨의 돈을 어, 매출을 더 늘릴 수가 있겠죠. 이게 이제 최근 신약 개발 트렌드예요. 그래서 이제 희귀질환의 그런 어, 환자들이 바로 이런 유전자 검사 그리고 신약 개발 기업과의 파트너링을 통해 가지고 어, 최근에 이 트렌드로서 추진이 되고 있겠다. 그래서 글로벌 빅파마와의 협력이 부각이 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어, 주가의 강렬한 상승세 또 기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어스 테크놀로지입니다. 웨어러블 에이아이 전문 기업입니다. 국내 최초로 심전도 감시 보험 수가를 획득을 한 기업이겠고요. 웨어러블 기기 환자 예후 모니터링 사업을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앞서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병원에다가 환자에다가 이제 웨어러블 기기를 착용을 시켜가지고 어, 보다 더 디테일한 모니터링을 진행을 하는 사업이겠다. 전 세계에서 수요가 굉장히 빠르게 증가를 하고 있겠고요. 작년에 매출이 삼백 퍼센트 이상 급증을 하게 되었습니다. 국내 의료 에이아이 전문 기업 중에서 올해 처음으로 흑자 전환이 유력하게 기대가 되고 있는 기업이다 라고 체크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종목들까지 체크를 해봤고요. 우리 급등 타이밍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 여러분들 어, 에서 좀 급등 타이밍이 다양한 좀 도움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당일 급등이라고 하던가 상한가 그 이상 기대가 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제시해 드리는 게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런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백 퍼센트 무료로 단타방 개설해 가지고 여기서 정보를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당장 이제 최근 찍어드렸었던 우진엔텍 원전 관련주로 이제 찍어드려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급등세 나타날 수가 있게 되었죠. 이런 식으로 당일 급등부터 상한가 기대가 되는 종목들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어, 정보 놓치지 마시고 단타 여러분들 진입하시고 전략 수립하시는데 도움 받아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확인하실 수가 있는지 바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강승주의 급등 타이밍 유튜브 채널 어, 메인 화면의 맨 위로 보시면요, 제가 T로 시작하는 파랑색 링크 올려놨습니다. 이거 이제 해외 메신저 텔레그램 통해 가지고 오픈을 해 놓은 거고요. 이거 링크 누르시면은 무료 설치부터 무료 입장까지 전부 다 가능하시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인을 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어, 좀 계좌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가 있는 주요 정보들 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영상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과 댓글 잊지 마시고 꼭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좋아요 버튼과 댓글 하나하나가 급등 타이밍에게 정말 큰 도움 됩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도 꼭꼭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급등 타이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